인체공학의 정수, 듀오백 메가 MG S M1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장시간 책상 앞에서 업무를 보느라 허리와 목의 통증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이제 답답한 의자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듀오백 메가는 여러분의 체형과 자세에 맞춰 조절 가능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어 더욱 편안한 시간을 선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시원한 통풍을 제공하는 메쉬 소재 덕분에 더위 걱정 없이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지속되는 안락함과 상쾌함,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듀오백 메가 MG S M1로 새로운 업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하루 종일 책상 앞에 앉아 계신가요? 허리와 목의 통증, 불편한 자세로 고생하고 계신다면 이제 드디어 해결책을 찾으셨습니다. 듀오백 메가 MG S M1W는 사용자 중심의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건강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높낮이 조절, 좌판 슬라이딩, 그리고 틸팅 강도까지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개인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인체공학적인 허리와 목 받침대는 통증 걱정을 덜어주며 통기성이 뛰어난 고급 메쉬 소재는 장시간 사용에도 신선함을 유지시켜 줍니다. 이제 불편함 없이 업무에 몰입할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듀오백 메가 MG S M1W로 편안함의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인체공학의 정점, 듀오백 메가 MG SC1W를 소개합니다. 오랜 시간 책상 앞에서 일하는 여러분, 혹시 허리와 목의 통증으로 불편하셨나요? 이제 더 이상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 의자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몸에 완벽하게 맞춰줄 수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은 물론이고 슬라이딩 좌판을 통해 편안한 자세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틸팅 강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하루 종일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듀오백 메가 MG SC1W와 함께 새로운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